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평생 남에게 말 못하고 가슴에 묻어뒀던 이야기요. 사람의 마음이란 참 묘한 것 같습니다. 떠날 땐 원망뿐이었는데 세월이 지나고 나니 그리움만 남더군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사람 있으십니까? 미워하려 해도 미워지지 않는, 잊으려 해도 잊히지 않는 그런 사람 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잠시 제 이야기 속으로 함께 걸어가 보시죠. 당신 마음속에도 묵혀둔 이야기 하나쯤 있다면 오늘 이 시간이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길 바랍니다. 그날 그녀가 사라졌다. 30년 전 그날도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아내는 늘 그랬던 것처럼 현관문을 나섰고 저는 신문을 펼쳐들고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게 마지막 인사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그날 저녁 퇴근하고 집에 돌아왔을 때 현관 불이 꺼져 있더군요. 아, 장이라도 보러 갔나 보다 싶어서 혼자 불을 켜고 거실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요. 집안 공기가 너무 조용했습니다. TV 소리도 밥 짓는 냄새도 없었죠. 침실로 달려갔습니다. 옷장 문이 벌컥 열려 있었고 아내의 옷들이 싹 사라져 있더군요. 그녀가 제일 아끼던 보라색 가디건도, 어머니 유품이라며 소중히 간직하던 은팔찌도, 심지어 매일 아침 커피 마시던 하얀 머그잔까지 모두 사라졌습니다. 식탁 위에 하얀 봉투가 놓여 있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꺼냈죠. 당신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요. 나는 이제 지쳤습니다. 행복하세요. 딱 세 줄이었습니다. 그 짧은 문장을 몇 번이고 읽었지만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사랑하지 않는다고? 내가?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뭘 더 바라는 거야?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데. 편지를 구겨서 바닥에 내팽개쳤습니다. 그날 밤 저는 소주 한 병을 비웠습니다. 술을 마시면서도 계속 생각했죠. 내가 뭘 잘못했다는 거지? 하지만 솔직히 그때는 잘 몰랐습니다. 그녀에게 무슨 말을 해줬는지, 언제 마지막으로 손을 잡아줬는지, 생일은 언제였는지조차 기억나지 않았거든요. 혼자 남은 집의 시간들. 아내가 떠난 뒤 집은 이상하게 변했습니다. 냉장고 소리가 그렇게 컸었나 싶을 정도로 웅웅거리는 소리만 크게 들렸어요. 시계 초침 소리도 유난히 크게 느껴졌고 혼자 걷는 발자국 소리도 썰렁하게 메아리쳤습니다. 처음 며칠은 버틸만 했습니다. 괜찮아, 원래 혼자 사는 게 편한 거야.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죠. 하지만 일주일쯤 지나니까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퇴근하고 집에 들어올 때마다 불 꺼진 현관을 마주하는 게 제일 힘들었습니다.
예전엔 오셨어요? 하는 그 한마디가 그렇게 당연했는데 이젠 텅 빈 거실만 저를 맞이했습니다. 밥을 차려 먹는 것도 귀찮아졌어요. 컵라면으로 때우고 가끔은 굶기도 했습니다. 혼자 밥 먹는 게 이렇게 서러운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야근을 자처했습니다. 집에 일찍 들어가기 싫었거든요. 동료들이 과장님 또 남으세요? 물어봐도 아, 할 일이 좀 남았어 하며 책상에 앉아있곤 했죠. 하지만 늦은 밤 결국엔 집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문을 열면 어둠이 저를 삼켰고 불을 켜도 그 어둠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어요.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TV를 켜고 앉아있는데 예능 프로그램에서 부부가 함께 웃고 있더군요. 그 순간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이상했습니다. 평생 울지 않고 살아온 제가 50이 다 되어서 혼자 TV 보며 우는 거요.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집이란 건 사람이 있어야 집이구나. 아내가 내 인생의 배경이 아니라 중심이었다는 걸 너무 늦게 깨달았습니다. 세월이 흐르고 흘러도 세월은 참 잔인한 것 같습니다. 처음 1년은 분노로 버텼어요. 잘 됐어. 이제 자유다. 그렇게 스스로를 속였습니다. 2년째 되던 해엔 무감각해졌습니다. 출퇴근하고 밥 먹고 자고 그저 살아가는 것뿐이었죠. 하지만 3년, 5년, 10년이 지나도 그 사람의 목소리가 잊히질 않더군요. 여보, 오늘 저녁 뭐 먹고 싶으세요? 밖에 춥다는데 목도리하고 나가세요. 오늘따라 피곤해 보이네요. 괜찮으세요? 그런 평범한 말들이 귓가에 맴돌았습니다. 그때는 왜 그렇게 무심하게 대답했는지. 아무거나. 됐어. 피곤해. 그런 말들만 했는지 후회됐습니다. 친구들이 재혼을 권했어요. 자네, 이러다 늙어서 혼자 죽겠네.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해줄까? 고마운 마음이었지만 거절했습니다. 왠지 모르게 다른 사람의 손을 잡을 수가 없었거든요. 마트에 장 보러 가면 더 힘들었습니다. 카트를 밀고 채소 코너를 지나가는데 그녀가 좋아하던 귤이 보이면 무심코 손이 가더군요. 한 봉지를 들고 한참을 서 있다가 계산대 앞에서 깨달았습니다. 아, 이제 이걸 먹을 사람은 나뿐이구나. 그럴 때마다 다시 제자리에 갖다 놓곤 했습니다. 혼자 먹기엔 너무 많았거든요. 20년이 지났을 때쯤 저는 은퇴를 했습니다. 회사에서 받은 공로패를 들고 집에 돌아왔는데 축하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더군요. 상을 식탁에 놓고 혼자 소주를 따랐습니다. 당신이 있었다면 좋아했을 텐데. 그렇게 중얼거리며 잔을 기울였죠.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그녀가 보고 싶었습니다. 원망이 아니라 그리움으로요. 30년 만에 재회. 그녀를 다시 만난 건 정말 우연이었습니다.
혈압이 높아서 병원에 정기검진을 받으러 갔을 때였어요. 대기실에 앉아 차례를 기다리고 있었죠. 17번 환자분 들어오세요. 간호사가 이름을 부르는 소리, 복도를 지나다니는 사람들 소리. 그때였습니다. 복도 끝에서 누군가 걸어오고 있었어요. 짧은 흰머리에 안경을 낀 여자. 조금 구부정한 등. 느린 걸음걸이. 그런데 이상하게 눈이 갔습니다. 가까워질수록 심장이 두근거렸어요. 설마, 설마. 그녀도 저를 봤습니다. 우리는 복도 한가운데서 멈춰섰습니다. 서로의 얼굴을 한참 동안 바라봤죠. 30년이 흘렀지만 저는 알아봤습니다. 그 눈빛을요. 당신? 먼저 말을 건 건 그녀였습니다. 응. 저는 겨우 대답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어요. 여기. 어디 아프세요? 그녀가 물었습니다. 혈압 때문에. 검진 받으러. 아. 침묵이 흘렀습니다. 뭐라 말을 해야 할지 몰랐어요. 30년 동안 하고 싶었던 말이 수천 가지였는데 막상 마주하니 한마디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저기, 시간 괜찮으시면. 제가 먼저 말을 꺼냈습니다. 커피라도 한 잔 하실래요? 그녀는 잠시 망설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병원 근처 카페에 앉았습니다. 둘 다 아메리카노를 시켰어요. 예전처럼요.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다가 그녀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그냥 그럭저럭이요. 당신은? 저도요. 또 침묵. 미안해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갑자기 그렇게 떠나서 편지 한 장만 남기고 사라져서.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미안한 건 나예요. 그때 당신 마음을 몰라줘서. 그땐 나도 너무 지쳐 있었어요. 그녀의 목소리가 작아졌습니다. 당신이 나를 사랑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아니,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어요. 그냥 같이 사는 사람 같았거든요. 그 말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당신이 일하느라 힘든 건 알았어요. 그래서 참았어요. 이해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10년, 20년이 지나도 당신은 나를 한 번도 안 봐주더라고요. 그녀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생일도 있고 기념일도 있고 밥 차려놔도 수고했어 한마디 없고 그저 먹고 씻고 자고. 나는 그냥 가정부 같았어요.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다 사실이었으니까요. 그래서 떠났어요. 이렇게 살다간 내가 없어질 것 같아서. 미안해요. 제가 말했습니다. 정말 미안해요.
아니에요. 이젠 괜찮아요. 그녀가 눈물을 닦으며 말했습니다. 사실 나도 잘못했어요. 말을 했어야 했는데 참기만 했으니까. 당신이 눈치채길 바라기만 했죠. 우리는 그렇게 30년 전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살았는지, 무슨 생각을 했는지, 얼마나 후회했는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야기했어요. 남은 인생을 위하여. 그날 이후 우리는 가끔 만나기로 했습니다. 재결합을 하자는 건 아니었어요. 그저 커피 한잔하며 이야기를 나누는 사이. 30년 전의 부부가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는 친구 같은 사이로요. 한 달에 한두 번씩 만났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니 편해졌어요. 어느 날 그녀가 물었습니다. 재혼은 안 하셨어요? 못했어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당신이 자꾸 생각나서. 그녀가 빙그레 웃었습니다. 나도요. 다른 사람 만나볼까 했는데 마음이 안 가더라고요. 우리는 서로를 보며 쓸쓸히 웃었습니다. 그렇게 1년쯤 지났을까요? 어느 가을날 함께 공원을 산책했습니다. 단풍이 붉게 물든 길을 천천히 걸었죠. 저기요. 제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다시 시작해볼까요? 그녀가 걸음을 멈췄습니다. 저를 빤히 쳐다봤죠. 지금 무슨 말씀을. 30년 전엔 제가 바보였어요. 당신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랐죠. 하지만 이젠 알아요. 저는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남은 인생 같이 살면 안 될까요? 이번엔 제대로 사랑하고 싶어요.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늙어서 뭐하러? 늙었으니까요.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더 늦기 전에, 후회하기 전에요. 한참을 울던 그녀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금 우리는 작은 아파트에서 함께 살고 있습니다. 30년 전처럼 화려하진 않아요. 이젠 둘 다 늙었고 병원에 자주 가고 아침마다 약을 먹어야 하는 나이가 됐죠. 하지만 행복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옆에 그녀가 있고 잘 주무셨어요? 하는 인사를 나눌 수 있고 저녁엔 함께 산책을 하고 밤엔 손을 잡고 TV를 봅니다. 예전엔 당연했던 그 모든 것들이 이제는 선물처럼 느껴집니다. 돌아오는 길에 하늘을 보면 유난히 노을이 붉습니다. 세월이 우리를 많이 돌아가게 했지만 그 덕분에 조금은 더 사람다운 어른이 된 것 같아요. 이제는 원망보다 고마움이 남습니다. 그녀가 떠나준 덕분에 저는 제 마음을 돌아볼 수 있었고 다시 만난 덕분에 용서가 뭔지 사랑이 뭔지 알게 됐으니까요. 사람은 떠나도 마음은 남습니다.
미움이든 사랑이든 결국엔 다 그리움으로 돌아오더군요. 혹시 여러분 곁에도 말 못한 채 보내버린 사람이 있다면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진심은 통하니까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를 때니까요. 이 이야기가 당신 마음에 조금이나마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지난날에도 따뜻한 마무리가 찾아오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